나는 당신의 척추를 책임지는 물리치료학과 최묘교라고 합니다. 후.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 문화콘텐츠학과 나연나연이라고 해.
大家好，我是明治大学的中文 디지털 미디어학과에 재학 중인 규태입니다.
이과 일고 화학과에 재학 중인 똑똑한 햄스터 예린이야.
백팩을 쓰는데 원래는 조금 더 큰 백팩을 쓰는데 저는 짐이 많아요.
아,
일단 학교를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많이 갖고 다닐 수밖에 없다.
여기에 그래도 대학생이니까 대학생의 상징 에코백을 이렇게 메고 다니면서 튼튼한 거를 메고 다녀야 돼.
옷 입을 때도 맞춰서 후뚜루마뚜루 입기 쉽고 은근 많이 들어가. 그 대신 이게 여기로 지탱을 해야 되잖아.
언니 근데 이거 은근
들고 다니다 어깨 개 파열되고 알지?
무조건 수납 공간이 넓은 백팩 들고 다닙니다.
진짜 무거워 보인다.
아우, 무겁습니다. 실제 학기 중 가방이고 무게도 거의 이 정도. 한번 들어볼래? 근데 진짜 무겁지.
오!
나의 모든 걸.
오!
아...
아!
와그라.
어, 잃어버렸던 틴트를 찾았어요.
아니 이거를 왜 챙겨다? 이거 약간 냄새나요.
아, 아, 안 빨긴 했는데.
아, 더러워!
아.
고무줄이 너무 늘어났어.
아, 이거 제 엉덩이 사이즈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입는 건데 저희 과가 과 특성상 물리치료 받으러 가면 알겠지만 온 몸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몸을 조져준단 말이죠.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하면 실습을 하기 때문에 치마를 입고 할 수가 없어.
그치 그치 그치.
우리 과는 책상도 없어요. 병원에 있는 그 주사 맞는 침대 같은 거 있잖아. 그 위에서 이렇게 프린터 이렇게 필기하고 그 위에 올라가서 막 이렇게 다리 막 이렇게 흔들 갈아입기 위한 실습복용.
어.
그렇게 막 냄새 안 나니까.
소개해주고 싶은 거는 비상식량. <laughs> 나는 이거 없으면 학교 못 가. 학교를 다니다 보면 중간중간 배가 고프단 말이야. 그럼 이제 너무 짜증이 나.
그건 맞아.
짜증을 식혀주기 위해서 어!
아, 통학로지? 아.
그때 살짝 뜯어가지고 입안에 쏙쏙쏙 넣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해요. 왜냐면 먹다가 남은 거 포장하려면.
아, 이거를 갖고 다녀?
어, 이거.
우와, 진짜 대박이다.
나는 문화콘텐츠학과여가지고 핸드폰이 항상 있어야 돼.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영상을 봐야 될 때가 너무 많아. 피드백 줘야 되고 영상 보내면 응 보고 이렇게 또 큰 화면으로 봐줘야 내 눈이 그래 카메라에 잘 담긴지 모르겠지만 실물로 봐야 돼.
그러게, 화면 되게 크다. 근데 여기로 보면 진짜 하얏다가 파랬다가 이렇게 계속 흔들어.
맞아 맞아.
막, 막 흔들어.
따따따따.
아, 진짜 뭐 많다.
그니까
이동진하고 찍은 사진 있대요! 이동진하고 찍은 사진 있대요!
죽인다.
자연 계열의 필수템, 공학용 계산기 열어보면 이렇게
야.
사인, 코사인, 삼각함수 다 가능하고요. 과제 이제 계산기 없이 절대 할 수 없거든요. 실험 레포트를 맨날 쓰니까 이제 이거를 안 가져오는 날에는 진짜 대참사가 일어나는 거야. 그 많은 공식을 에이포지에 다 써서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레포트를 또 수기로 써.
야, 누가 요즘 이십일 세기에 레포트를 이렇게 써?
이렇게.
나는 여기에서 가장 필수템을 고르라면 물티슈와 휴지를 교회에서 나눠준 거였는데 <laughs> 휴지랑 이제 물티슈를 항상 들고 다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아니지 아니지.
물티슈는 왜 갖고 다니는 거야? 똥 쌀라고.
<laughs> 여사친이나 썸녀랑 같이 이렇게 막 하다가 어 휴지 없어? 이럴 때 갑자기 승
아! 어디다 이렇게 수작이야!
손에 뭐 들고 다니는 걸 극도로 싫어해.
그래서 핸드폰을 가방에 넣어 다녀?
그래서 핸드폰을 앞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또 프로 유튜버 나오셔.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는 무게가 또 무겁잖아.
그래, 이렇게 꽉 차 있는데 뭘 또 들고 다녀?
그래, 안 그래도 나 지금 가방이 힘들어해.
그러니까.
카메라가 요 뒤에 신기하게 세 개가 있어. 다각도로 많은 화면을 잡아줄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핸드폰 하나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그래.
짠!
조금 어이가 없겠지만 학교 편의점에 항상 젓가락과 빨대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그 어떤 선배도 어 알려주지 않는 꿀팁입니다.
맞아요. 당연히 해줄 수 있는 꿀팁이야.
젓가락 부족하면은 편의점 가서 막 눈치 보다가 이렇게 쓱 가져오는 거 얼마나 눈치 보이는지 아세요? 품 안에 젓가락 두 개쯤, 빨대 두 개쯤은 들고 다니라고요.
아하. 핸드폰과 이어폰.
아, 인정, 인정. 세트 인정.
어, 통학할 때 이어폰 개필수입니다. 내 얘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진짜 오래가. 핸드폰으로 영상 촬영을 하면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너무 많아. 보조 배터리 없으면 바로, 그니까 바로 순삭이잖아.
어, 맞아. 나, 나 빨리 달아. 내 핸드폰 배터리 조루야.
근데 이거 진짜 오래가.
자, 시험 기간에 박교태 필수템 따단 모자와 and 마스크맨. 도서관에서 밤샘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잦은데 머리도 못 감고 세수도 못하고 그런 날들을 위해서 이 모자 마스크가 필수템인 거지. 모자를 깜빡하고 놓고 온 날이 있다.
어.
다음날 정수리 이렇게 맞고 다녀요. 큰일 나 이거. 공부를 열심히 하는 타입이 아니라고 아까 그랬잖아. 필기도 그래서 열심히 그렇게 하는 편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촬영을 해서 그걸 이제 시험 기간에 이렇게 쓱쓱 넘겨 편하게 보는 거지.
아, 어.
카메라를 광각으로 잡아줘서 큰 화면에 쉽게 담아낼 수 있거든.
어, 그럼 딱 좋겠다. 약간 현장감이 느껴지겠네.
그치 그치.
저처럼 이렇게 멋있게 공학용 계산기를 두들기는 화학도 학생이 되고 싶으면 화학과로 오세요. 이상 화학캠지.
지금 이거 보고 있는 당신들 자세! 분명히 이러고 이러고 있을 거야. 다들 목 집어넣고 허리 쫙 펴고.
좋은 컨텐츠, 양질의 컨텐츠 아주 잘 많이 봅시다. 왜냐면 난 문화 컨텐츠 학생으로서 여러분께 추천하니까. 뭐래? <laughs> 오늘 또 어마어마한 상품을 들고 왔잖아요, 저희가. 엘지 큐 오일!
어, 일, 와.
빛에 따라 이렇게 샤라랑샤라랑 바뀌는 이 환상적인 색상이 Frozen White.
블랙 같은 블랙 아닌 블랙 같은 너. Moonlight 티탄입니다. 다양한 각도의 다양한 광각으로 다양한 화면을 담을 수 있는 요 트리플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좀 가까이서 찍고 싶다, 멀리서 찍고 싶다 다 잡아줘. 이거 아웃 포커싱 이거 완전 잘 잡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조그마한 화면으로 보면 답답하고 갑갑함, 그럴 때 이 육 점 오 인치의 거대한 화면으로 영상을 보는 즉시 아!
어, 눈 나빠지고. 와우!
그 말씀드린 육 점 오 인치의 거대한 화면입니다. 굉장히 눈이 피로하지 않고 큰 화면으로 보니까 더 생생하게 화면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넓은 데서 보니까 속도 시원하고 눈도 편안하고 안경 쓸 이유가 없어.
배터리가 무려 사천 밀리암페어다.
안 빼요.
굉장히
오래 간다. 디티에스 엑스 쓰리디 사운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가 진짜 끝장난다.
oh my god, oh my god.
바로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 원!
삼십일만 구천 원. 와우.
와우!
저렴하게 또 핸드폰을 쉽게 바꿀 수 있어서 굳이 뭐 부모님의 손을 빌리지 않고
엘지 큐 오일 잘했다. 잘 만들었다.
새내기 새들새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엘지 큐 오 일.
지 큐 오 일.
가방에 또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어, 괜, <laughs> 괜찮네요. 어, 양치, 양치.
이거 들고
아, 이거는 진짜 설정이다. 이거 설정 아니에요?
아니, 이 칫솔 들고 다니는 게 설정이면.
깨끗한 척 하려고?
아, <laughs> 야, 칫솔 들고 다니는 걸 설정이라고 본 건 뭐야?